저희 jtv 장터 칠 일장에서는요, 김치찌개 만들기 경연대회를 벌이겠습니다. 물론 참가자는 외국인 바로 이분들이십니다. 한번 만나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미국에서 왔습니다.
예. 이름은 어떻게 되시죠?
네, 루이스입니다.
예, 한국말을 아주 잘하시는데요.
루이스. 음.
한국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제가 십구 개월 됐습니다.
예, 일 년이 좀 넘으셨네요.
네.
예, 그러면은 특히 전라북도 전주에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주 특별한 느낌이죠. 제가 그 한국으로 맨 처음에 왔을 때 전주로 왔거든요. 그 다음에 광주에서 살았고요. 그 전주 대전에서 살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다시 전주로 왔습니다.
예.
고향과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예, 혹시 한국 이름 있으세요?
아, 이도령. 왜냐하면요, 저의 친구는 제가 이도령 닮았다고 했습니다.
예. <laughs> 네. 닮았대요.
예.
그럼 성춘향은 어디 있습니까? <laughs> 예, 옆에 계신 좌링저 씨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예, 한국 이름 있으세요?
없습니다.
예, 만약에 그럼 한국 이름이 지어진다면 어떤 이름을 원하십니까?
아, 미남 잘린저이라고 하면 좋겠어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미남 잘리저 씨라고 할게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예, 아, 이케다 호남이라고 합니다.
예, 이, 이케다 씨, 일본에서 오셨죠? 그런데 어떻게 우리나라에 오셨습니까?
저는요, 아, 시집으로 왔습니다.
아, 그러면 남편이 한국 남편이신가 봐요.
예.
지금 남편은 뭐 하고 계세요?
아, 남편은요, 아, 전주 시민 여러분께 친절하게 봉사하는 대중교통, 대중교통에서 택시 운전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네, 대림교통에서 운전하고 계신데요.
<laughs>
예, 남편이 잘해주시나요?
예, 아주 잘, 잘 해줘요.
예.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제가 에, 작년에 십이월 달에 한국에 왔거든요. 예, 결, 에, 이월 말에 결혼해가지고 집안 칠 개월 좀 넘었어요.
예, 근데요, 어, 학생이라고 해도 믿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예, 너무 젊어 보이시는데요.
예, 아유.
이 자리를 빌어서 남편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예, 아, 오현 씨, 아, 너무 음, 돈 벌려고 하지 말고 음, 안전하게, 그냥 안전하게 운전해요. 예, 사랑해요. <laughs>
<laughs>
아유, <laughs> 미치겠네요.
네, 이게 다 남편 되신 분 끝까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옆에는요, 황문숙 씨 모셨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중국에서 왔거든요. 중국 심양에서 왔어요.
예, 그렇게 멀리서 지금 전주까지 웬일이십니까?
예, 전주하고 인연이 있다 보니까 전주 탑여고학원에 중국어 강사로 오게 되었습니다.
예, 결혼은 하셨습니까?
어, 결혼은 아직 안 했는데요. <laughs>
예, 아직 안 하셨대요. 미혼 남성 여러분. <laughs> 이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황문숙 씨가 마음에 드시면은요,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자기소개를 간략하게 들어봤는데요. 예, 지금 이분들이 그 무슨 일을 시작하기 전에 화이팅 구호를 외치는 게 아니라요. 지금 화이팅 구호 대신에 요리 제목으로 재밌게 나가겠다고 하십니다. 요리 제목이 정말 재밌거든요. 함께 들어볼까요? 예, 루이스 씨 요리 제목이 뭐라고 하셨죠?
네, 루이스 요리 잘해요.
예, 루이스는 요리를 <laughs> 잘해요. 예, 옆에 미남 잘린저 씨.
참치와 김치의 환상적인 데이트요.
네, 과연 참치와 김치의 환상적인 데이트는 어떤 맛일까요? 예, 이다, 이기다 씨.
그냥 예, 여보 좀 미안해.
<laughs> 여보
<laughs>
여보 좀 미안해.
미안해. 좀 시식하기가 좀 두렵지 않으세요?
아, 아니요.
맛이 좀.
음식을 근데 주부라서 그런지 가장 깔끔하고 정결하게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제목을 들어보니까 자신이 없는 소리 같은데요.
예, 여보 좀 미안해. 아, 예. 자, 자, 마지막으로.
끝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예, 황문숙 씨.
예, 저희 김치찌개 이름은 눈치코치 김치찌개입니다.
네.
와, 센스 있는 대답이에요.
네.
눈치코치 김치찌개. 야, 아주 좋은 대답인데요.
눈치껏 잘 만드시겠다는 소린데요. 예, 이렇게 해서 요리 제목은 들어봤고요. 어, 지금 재료는 제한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김치를 비롯해서요. 고추장, 뭐 김치, 파, 마늘, 양파, 돼지고기 고기까지 포함을 해서요. 각종 조미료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요리 시작해 주십시오. 예. 지금 뭐, 뭐 지금 열심히 재료도 썰고 계시고요. 보글보글 김치찌개도 끓고 <laughs> 있습니다. 예, 어떻게 지금 진행이 돼가고 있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다 씨, 예, 지금 뭐 음식 만들고 계시는데요. 예, 조리 과정 좀 설명해 주세요.
이쪽, 이쪽, 이쪽이요.
역시 주부님이라서 잘하시는데요.
예, 그냥요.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저희 형님이 알려주셨는데요.
예,
아, 먼저 물, 물하고 김치하고 돼지고기 먼저 넣고 끓였다가 양파하고 마늘하고 아, 뭐야, 고추장 넣고, 예, 이게 예, 두부 넣으려면 그때 넣고 다시 좀 끓, 끓려고 <laughs>
예, 네, 예.
몇 번이나 끓여보셨어요? 시집 오셔서.
몇 번이나 했는데요. 저희 집은 저희 남편이 돼지고기를 잘 안 좋아가지고 음, 참치로 많이 만들어봤는데 제가 돼지고기를 좋아하니까요. 오늘은 돼지고기로 만들었습니다.
네.
아,
우리나라 하면 김치인데 일본은 어떤 음식이 제일 맛있습니까?
아, 앞으로 해주려면요, 스키야키가 맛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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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야키. 어, 예.
루이스 씨, 좌린저 씨, 지금 뭐 하십니까?
한번 또.
여기로 오셔서 좀 얘기 좀 나누세요.
남자분들이라 올려놓고 나 몰라라 하시면 안 되죠.
예.
이건 팔팔 이렇게 끓고 있는데, 어, 근데 뭔가 좀 돼가고 있는 건 하, 같기는 하네요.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예. 예, 역시 대단하십니다.
예. 야,
맛있죠?
예.
아직 먹어보지는 않았거든요. 저기 몇 번이나 만들어 보셨어요, 김치찌개?
아마 여기 세 번이에요. <laughs> 세 번째예요, 여기.
세 번째요. 예. 한국 음식 많이 드셔보셨어요? 전주 와서 제일로 가장 먼저 먹었던 음식.
전주 비빔밥 있죠?
예.
네.
역시 전주 비빔밥 맛있죠?
야, 파도 넣고 두부도 아주 예쁘게 맛깔스럽게 쓰셨네요.
예. 황문숙 씨는 지금 여기에서 열심히 재료를 다듬고 계시는데요. 지금 화면으로 볼 수 없겠지만은 멀리 중국 심양에 계신 가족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은요?
예.
오늘 여기 생방송 통해서 부모님께 한마디 얘기하고 싶은 것은 어머니 아버지가 저를 이렇게 길러준 데 대해서 매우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역시 가족들 얘기하시니까요. 눈물이 그렁그렁 하시는데요. 예, 잠시 후에는 이 김치찌개 요리도 다 완성이 돼 갑니다. 최지훈 씨.
네. 아, 지금 저희는요, 어, 이 음식 맛을 보려고요. 지금 앞에 나와 있거든요. 향기 너무너무 좋죠.
네. 예, 거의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김치찌개야. 예.
두 분을 모시고요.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맛을 보기에 앞서서요.
예, 네.
저랑 이재식 선생님하고 할 게 하나 있거든요. 자, 짠! <laughs> 그것도 하나 딱딱 못 맞춰요? <laughs> 자, 자, 먼저 루이스 씨부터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음식이 딱 완성이 되자마자 루이스 씨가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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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이러니까 정말 맛있는지. 자, 선생님 먼저 한번 맛을 보실래요?
아, 거의 한국맛 맞아요.
음!
어떻습니까?
어, 참치와 김치의 아주 오묘한 조합. 어, 맛있네요. 맛있어, 맛있어. 아, 예, 맛있네요.
절묘했어요.
어, 정말 맛있어요.
예.
자, 두 번째.
미남, 예.
예, 준비됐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여세요.
미남 좌린저 씨.
자, 남들은 다 김치찌개인데 혼자 김치볶음을 만들었습니다. 국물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자, 한번 저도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솔직하게.
저기 방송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laughs> 네, 미기다 씨.
예, 예. 아유, 처음인데 너무 잘하셨어요.
네, 앞에 뭐 쑥갓도 있고요.
야, 근데요.
표고버섯도 예쁘게 뭐 정리를 해놓으셨네요.
정말 미각보다 시각을 굉장히 중요시하시는 분이세요.
네, 멋을 아는 분이세요.
예, 이거 먹기가 너무너무 아까운 것 같은데 그래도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봐야겠죠?
네.
예. 자, 저는 예. 아우.
어떠세요?
된장찌개 끓이셨어요?
<laughs>
<laughs> 왜 된장 맛이 나죠?
제가 제가 볼 때는
고추장을 넣으셨대요, 좀 전에.
한번 드셔보세요.
고추장밖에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글쎄요. 한번 드셔보세요, 선생님.
네, 또 싱가포르에서부터 맛을 보기 시작해서 저도 이제 거의 다 됐거든요.
맛있게 드셔야 되는 것 같아요.
아주 맛있게 먹어볼게요. 혹시 맛이 없을까 봐 걱정이네.
예. 어머나! 숟가락이 한 입에 다 들어가네요. <laughs> 어, 입도 정말 크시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야, 보글보글.
여기는 예, 콩나물과 같이.
예. 야, 이건 정말 우리 아버님들 아니면 신랑 해장국으로 굉장히 좋겠어요.
네, 개운하겠는데요.
예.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이 들어가서요, 시원한 맛이 있어요. 어떠세요?
다시 한번 먹어보고요.
김치찌개로 배가 부를 수는 없어요.
혹시 알아요? 계속 먹다 보면 배가 부를지?
자, 드셔보세요. 개운하죠?
개운하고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그래도 콩나물이 역시 들어가서 그런지 가장 전주 맛 또 전북 맛이 나- 좀 나는 것 같아요.
예. 예. 근데요, 이 네 분들의 음식을 제가 이렇게 맛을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은요, 이 네 분들이 정말 이런 김치찌개를 너무너무 잘 끓이시니까 우리나라의 맛을 많이 아시, 알고 계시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네요.
네, 예. 네, 예.
예.
식전이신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시월의 첫 주말입니다. 이 주말을요, 김치찌개와 함께 어떨까요?